예, 안녕하세요. 예, 댄스라이프의 동쌤입니다. 예, 오늘도 또 라틴 댄스에 대해서 또 재밌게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 배울 동작은 바로 spot turn. 오케이. 그래서 뜻이 뭐냐? 점을 찍고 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먼저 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내 몸 자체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상관없어요. 그래서 남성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들게 되면 spot turn to left. 오케이. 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돌게 되면 spot turn to right가 됩니다. 그 상태에서 먼저 left부터 한번 살펴보고 right도 똑같아요. 오케이. 그래서 left부터 한번 살펴보면 먼저 우리가 발을 놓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요. 오케이. 먼저 보시면 오른발이 넘어가게 됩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보시면 발을 그냥 넘어가는 거에만 치중하게 되는데요. 벌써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발끝, 손끝, 머리끝, 털끝 하나만 봐도 춤을 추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러면 뭘 해야 되냐? 내 발끝을 보시면 발끝이 어때요? 싹 살아있는 상태에서 힙 자체를 오른쪽을 보시면 리프트가 살짝 되죠. 오케이. 물론 이게 그냥 넘어가도 상관없어요. 근데 뭔가 더 볼품 있어 보여야 되고 호흡이 보여야 되는 춤을 춰야 되기 때문에 항상 다리를 내가 가져오시게 되면 힙 자체가 달랑 올라가게 됩니다. 오케이. 그 상태에서 이제 올라간 힙을 다시 내려줘야 돼요. 근데 이게 다리를 가져오시다 보면 걸릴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걸 인위적으로 더 올리면 불편해지겠죠. 그래서 들려져 있는 상태에서 호흡을 살짝 머금으면서 어때요? Bend knee가 됩니다. 그래서 호흡이 다시 프레스 내려가져 있는 상태에서 나 지금 body를 보시면 몸 자체가 어때요? 가만히 정면을 보고 있죠. 이거를 across body라고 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across body를 지켜준 상태에서 다리 포인트 찍었어요? 오케이. 그 상태에서 이제 turning을 돌 건데, 오케이. 책에도 명시되어 있어요. Forward walk turning. 그럼 잘 보시면 이 상태에서 다리 포, 이제 포인트를 이, 이용해서 포인트를 찍어준 상태에서 forward walk turning을 돌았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 forward walk turning을 돌 때 우리가 돌아져 있는 상태 마무리 동작을 봤을 때 뒤로 가는 backward walk이랑 똑같은 라인 나와요. 포지션이. 오케이. 이제 잘 보시면 이 얘기는 구-, 무슨 얘기냐? 내가 다리를 많이 간 상태에서 돌면 체중이 잡히지 않습니다. 그럼 다음에 나갈 때 불편해지겠죠? 오케이. 그래서 내 다리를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안 나가요. Short step. 오케이? 항상 좀 짧게 나간 상태에서 내가 forward walk turning을 내가 해줘야지만 어깨로 인해서 turning이 되죠? turning을 해야지만 깔끔하게 내가 backward 동작이 나오죠. 오케이. 그 상태에서 이제 앞으로 나갈 건데 잘 보시면 in place입니다. 근데 내 왼발을 나가기 위해서는 몸에 대해서 아무것도 작용이 되지 않고 나가면 또 몸이 뻣뻣해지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바라봤을 때 처음에 forward turning이 된 상태에서 힙만 보시면 cucaracha.
살짝 내 몸이 어때요? 왼쪽이 지금 잠겨있기 때문에 이거를 굴려내죠. 굴려내죠. 굴려낸 상태에서 다리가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 오케이. 그 상태에서 호흡이 어때요? 다시 forward walking pendulum. 그 상태에서 여기서 중요한 부분, 다리가 모아서 사이드로 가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책에 명시되어 있는 내용은 forward walk turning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지켜야 되기 때문에 항상 댄스 코스는 지켜야 되는 춤이잖아요. 그래서 forward walk turning in place 제자리. 그 상태에서 잘 보시면 똑같아요. Forward walk 나갔어요. 그 상태에서 내 발끝을 보시면 똑바로 forward walk 상태에서 turning이 돌아가는 거예요. 이 라인을 보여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중요한 게 뭐냐? Forward walk turning. 그 상태에서 in place를 이제 돌 때 잘 보세요. In place를 돌 때 아까 얘기했던 힙 대차가 내가 굴러가면서 제자리도 맞지만 우리가 뒤에서 앞으로 나가는 동작은 제자리보다는 좀 더 나가야 돼요. 오케이. 살짝 내가 발을 정말 나가는 듯 마는 듯한, 제자리, 정확하게 제자리가 아니라 나가는 듯 마는 듯한 느낌, 그 느낌이 중요합니다. 그 상태로 나가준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forward walk. 그 상태에서 이제 turning을 했을 때 호흡을 보시면 turning은 몸이 가벼워야지 돌기가 편하죠. 오케이. 그래서 내가 몸을 들려져 있는 상태에서 다시 settle까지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and 이 상태에서 보시면 and across body죠. And across body two, 어깨로 인해서 내가 돌아갔어요. two in place three, 그 다음에 four one. 오케이. 이렇게 동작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예, 연습도 한번 해보시고, 예, 오늘도 예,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